오늘은 주먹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은채하고 언니하고. 짜잔. 엄마 뜯어줄게. 여기다가 부어.
에이,
어떻게 뜯는 거지? 이쪽,
지도.
이쪽. 아빠가 뜯어줘. 뜯어줘, 여보.
아니, 어, 어다.
음? 맛있어? 먹어봐. 은채 먹는 모습 보여줘. 음, 잘 먹는다. 은채가 부어야지. 이야. 이야.
다
응,
자, 이 손, 이거 장갑으로 해야지요.
아, 너무 뜨거워, 너무 뜨거워.
이제 유아 장갑 있던데 엄마 그거 시킨다는 게. 맛있어요? 오물조물 할 거야, 이제. 오물조물해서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. 아, 여기다가 다 해야지. 자, 은채 장갑. 맛있어요?
응.
은채 장갑이 없어서 엄마 장갑으로 하는데 너무 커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자, 이것도. 짜잔. 짜잔. 엄마도 할게요. <laughs> 동그랗게 만들어 볼게요. 쪼물쪼물, 어물, 쪼물쪼물해서 섞어서.
이거 한 육 분, 칠 분에 한 번씩 빼놔라.
음, 짜잔.
아!
어물쪼물, 어물쪼물.
아, 뜨거워!
뜨거워요? 조금 식혀서 먹으면 돼요.
엄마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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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, 아, 좋아.
엄마 손 아 뜨거워요?
네요.
그래요? 자, 이제 동그랗게 만들어 볼까요? 자, 동그랗게 동그랗게.
네요. 아, 뜨거워!
괜찮아요, 그 정도는. 동그랗게 동그랗게. 엄마도 동그랗게. 응. 다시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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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.
엄마.
자, 이제 먹어보세요. 동그란 공처럼 됐어요. 은채 한번 먹어볼까요? <gasps> 우와. 음, 음, 박수! 은채 주먹밥 만들어 먹고 있어요.
음, 맛있다. 동그란 공이 됐어요. 엄마가 볼게요.
아니, 아니.
응. 밥이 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밥이 <gasps> 뭉개졌어요. 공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. 동그랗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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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. 밥이 너무 되게 됐네. 잘 동그랗게 잘 안 되네. 엄마 동그랗게 만들었는데 얹혀줄까요? 자, 얹혀줄게. 얹혀서 동그랗게 만들어봐. 에? 인형이 동그랗게 만들어지는 거예요? 엄마 언제 물 가지고 올게.